물어봤어요. 자, 갑니다. 자, 볼게요. 자, 5-2번. 자, 5-2번을 봐보면, 자, 요거의 값을 갖다가 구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래서 요걸 갖다가 이제 후딱딱 풀 건데, 자, 그럼 5-2번을 바라보게 되면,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인데, 자, 일단은 첫 번째하고 두 번째를 묶어주게 되면, 알파로 묶이고, 베타 플러스 바 베타가 돼요. 그 다음에 세 번째하고 네 번째를 묶어주게 되면 바 알파가 된다는 거야. 자, 맞았어도 다시 풀라고 했습니다, 쌤이. 그럼 베타 더하기 바 베타 이렇게 되고, 얘들이 같은 항으로서 이제 묶여지게 되는 거니까 알파 더하기 바 알파, 베타 더하기 바 베타의 값에 대해서 지금 현재 물어본 거나 마찬가지예요. 이해돼요, 오케이? 복소수하고 켤레 복소수를 갖다가 더한 것이기 때문에 알파 같은 경우에는 켤레 복소수를 서로 더하게 되면 허수 부분이 사라지게 될 것이니까 6이 될 거고, 베타 같은 경우에는 더해지게 되면 2가 되겠죠. 그래서 곱해져서 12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참고로 여기에서 이제 이 포지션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 알파 곱하기 베타는 바 알파 곱하기 바 베타하고 똑같죠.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였던 거예요. 이해돼요? 오케이? 응. 너희들이 쭉 배웠으면 알겠지만 복소수는 중요한 게 켤레야. 켤레가 제일 중요해, 켤레가. 이해돼요? 오케이? 켤레가 제일 중요합니다. 5-2번, 6-2번. 자, 6-2번을 바라보게 되면 요거에 대해서 이거의 복소수 z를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한다? 지금은 이렇게 한다. 3 플러스 i에다가 a 더하기 bi를 갖다가 엮여주고, 그 다음에 더하기 2i에다가 바 z는 a-bi가 될 거고, 그걸 계산했더니 5 플러스 3i가 돼야 된다. 이렇게 봤었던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됐죠? 오케이? 응. 그리고 나서 얘네들 i는 i끼리 나머지끼리 묶어주게 되면 3a 더하기 3bi 그다음에 더하기 ai, 그 다음에 i에다가 bi를 갖다 곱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2i가 전개가 되면 2ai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인데 플러스 2b가 계산돼서 너가 지금 5 더하기 3i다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럼 i는 i끼리 나머지끼리 묶는 게 정석이잖아요. 그죠? 오케이? 나머지 다 묶어주게 되면 3a 마이너스 b 플러스 2b인 거니까 플러스 b가 될 거고, 요 녀석이 5다 이렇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i를 묶어주게 되면은 3a 플러스 3b가 지금 현재 3이다 이렇게 나와서 얘네들을 연립 당겨주게 되면 ab가 나와요. 그럼 이제 z가 나오겠죠. 이해돼요? 오케이? 그때 연립해서 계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해됐죠? 오케이? 응, 오케이. 넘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7-1번 별표 하세요. 별표.
별표입니다. 별표. 자, 하겠습니다. 자, i분의 1, i분의 1 더하기 i 제곱분의 2라고 돼 있네요. 2 더하기 i 세제곱분의 3 더하기 i 4제곱분의 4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들어가서 결국에 어디까지를 더한 걸 물어봤냐면 i의 30제곱분의 30까지를 더하면 어떻게 되겠냐고 물어봤어. 그럼 처음에 이 문제를 바라봤을 때 너희들이 헷갈릴 수 있었던 요지가 뭐냐면 위에가 만약에 1, 2, 3, 4가 아니라 그냥 1, 1, 1, 1이었으면은 계산할 법도 한데 얘네가 바뀐단 말이야, 그지? 그래서 아마 계산하기가 좀 힘들었을 거야. 이해돼, 오케이? 자, 결론만 먼저 얘기하자면 주기가 일단 몇이에요? 주기가? 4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아요. 바뀌지 않아요. 그래서 계산을 해볼게요. i분의 1은 뭘로 바뀌어요? I분의 1. 자, i분의 1 위아래다 뭐 곱해야 돼?
음,
마이너스 i를 곱하라고 내가 얘기했던 것 같아요. 마이너스 i. 제발 좀 선생님 말하는 대로만 따라와. 그럼 복 받을게요. 이해돼, 오케이? I 제곱은 뭘로 바뀌어? 뭘로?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요. 그냥. 마이너스. 그럼 이건 계산되는 거니까 그냥 마이너스 2라고 계산하시면 되고. 그냥 i 세제곱이잖아요, 얘들아. 굳이 i 세제곱을 마이너스 i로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위아래다가 뭐 곱하면 돼? I를 곱하면 되죠. i 4제곱이 1이니까. 이해돼, 오케이? 오케이? 그래서 i를 곱해주면 아, 너는 3i구나 라는 게 그냥 단박에 나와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는 i 4제곱이 1이니까 너는 4라고 나온단 말이야. 납득됐니? 오케이? 자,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갖다 다 계산을 하잖아? 그러면 2 플러스 몇 i야? 2i가 돼요. 이해됐어요? 오케이? 됐죠? 그럼 그 다음번에 나오는 것들이 이제 점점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는 한데 몇 분의 몇이야? i 5제곱분의 5죠. I 5제곱분의 5. 그럼 i 5제곱분의 5에서부터는 좀 계산을 좀 해보자. 자, i 5제곱분의 5라고 하는 것은 i분의 5하고 똑같은 거고. 맞죠? 그러면 i의 분의 5니까 위아래도 또 뭐 곱해?
네,
마이너스야. 그렇지, 그렇지. 흐름이 그렇게 와야 된다고. 나가 푸는 방법을 좀 닮아가, 얘들아. 마이너스 5i라고 나올 거야. 이해돼, 오케이? 아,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을 갖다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뭐였겠어요, 얘들아? i 6제곱분의 6이었겠지. 이해되니, 오케이? 그럼 i 6제곱은 몇이야? i 6제곱. I 6제곱이 뭘까? I 4제곱이 1이잖아. 이거 주기가 4라는 거 이용하면 i 제곱분의 6이었던 거야. 그럼 얘는 뭐다?
네,
그렇지, 마이너스 6. 그렇지. 자, 그 다음 i 7제곱분의 7. 자, 위아래다가 뭘 곱해줘야 될까? I를 곱해주는 거야. 그렇지. 그럼 밑에는 1이 되는 거니까 얘는 7i가 된단 말이야.
자, 그 다음에 i 몇 제곱? 8제곱분의 8인데 i 8제곱은 몇이에요?
1.
1. 그러니까 얘는 뭐다? 8이에요. 그럼 지금 나와 있는 결과물들을 더해보잖아? 그럼 얘랑 똑같아, 안 똑같아? 아, 똑같아요. 다 더하면. 이해돼요? 오케이? 그래서 주기가 4라는 것이 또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. 4개씩 끊으면 그냥 저렇게 가는구나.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어요? 오케이? 응. 총 몇 번 오니? 얘들아, 총 몇 번 와?
1.
총 30까지 가야 되니까 총 7바퀴를 돌 거 아니야? 7바퀴를 돌겠지? 아, 그래서 7 곱하기 어떻게? 2 더하기 2i를 해주시고 4, 7에 28이니까 마지막에 29가 남겠죠? 29, 30이 남겠죠? 그래서 i의 29제곱분의 29, 그 다음에 i의 30제곱분의 30 이렇게 되는 거야. 각각을 바꿔보면, 자, 이거 계산하는 게 조금 힘들었을 텐데 아직은 좀 힘들 수도 있어. 29잖아. 4로 나누라고. 그러면 4, 7에 28이니까 몇이에요? i죠, i. 응, 1이니까. 1이니까 i분의 29. 자, 얘도 마찬가지야. 얘도 i의 30제곱이니까 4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이야?
2 마이너스
2죠. 그럼 몇이에요? I 제곱분의 30이니까, 그쵸? 마이너스 32. 그럼 여기 끝에다가 뭐만? 이것만 추가적으로 더하면 되잖아. 그럼 i분의 29는 위아래다가 뭐 곱해줘야 돼? 어이씨, i분의 29는 뭐 곱해줘야 돼?
마이너스
마이너스 i로 곱해줘야 되겠죠?
I
오케이? 아, 그래서 마이너스 29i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30 더해주면 되죠. 납득 되지, 얘들아? 지금 이해가 되지? 이걸 잘 정리하면 7이 14니까 마이너스 30 들어가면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7이 14니까 마이너스 15i 이렇게 된다. 뭔 말인지 됐어요? 오케이? 응. 이거 생각보다 내신에 빈번하게 출제해요. 오케이? 응. 혹시 흥덕중에 있어요? 그럼 흥덕고도 있니? 흥덕고도 있어? 그럼 거기 근처에 있는 거야? 어. 오케이. 자, 그 다음 7-2번 봅니다.
선생님, 저 잠깐 될까요?
여기 사각지대인데.
아, 저 그 안경을 깜빡하고 왔네요.
아, 그래. 여기 앉혀, 여기. 아, 땡겨서 앉혀, 땡겨서. 자, 봅니다. 자, 7-2번 볼게요. 자, Z를 입력하면 Z 곱하기 1 플러스 I가 나온대. 아니, 얘들아, 오케이? 자, Z를 넣었더니 뭐가 나왔다고? 뭐가 나왔다고? 1 플러스 I를 곱했다는 뜻인 거야. 그럼 이렇게 했는데 총 몇 번 시행했니, 얘들아? 총 몇 번 시행했어?
10번.
10번 시행했지, 그지? 10번 시행했으니까 Z에다가 1 더하기 I를 10번 곱하겠지.
아, 되니? 됐죠? 오케이. 그럼 그랬더니 그거를 했더니 몇 i가 됐대? 몇 i가?
32.
아, 32i가 됐대요. Yes. 됐어요? 여기까지 됐죠? 오케이? 그럼 봐봐요. 그럼 1 플러스 i의 10제곱. 1 플러스 i의 10제곱은 1 플러스 i의 제곱의 5제곱으로 해석을 하라니까. 됐죠? 오케이? 그래서 1 플러스 i의 제곱을 진행을 시키면 2i가 되기 때문에 2i의 5제곱 이렇게 돼서 32 이렇게 되고 i의 5제곱은 i하고 똑같죠? 됐어요? 오케이? 그래서 혜경아 앞이 팽해졌다. <laughs> 자, 그럼 여기가 32i가 되고 그럼 z는 뭐였다는 뜻인 거야, 얘들아? z는? 1이었다는 뜻인 거야. 아, z는 1이구나. 이렇게 되는 거야. 연주는 여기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오케이? 얘들아 이해되니? 오케이? 잘 정리해 주시고. 자, 그 다음. 여기까지 하고. 오케이. 8-1, 8-2가 없는 게 잘했다. 잘했어. 자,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쌤이 뒷부분에도 2차 방정식 숙제를 냈던 것 같아요. 맞아요? 오케이? 여기는 솔직히 쌤이 지금 질문을 그닥 받고 싶진 않아요. 솔직하게 말해서. 그냥 뚜구닥닥 뚜구닥닥 계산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계수가 심지어 무리수도 아니야. 루트 막 이런 것도 아니야. i도 아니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3 때 하던 방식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닥 질문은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질문 있어요? 혹시? 그러면 질문 말고 봐봐 얘들아. 저번에 내가 근의 공식 얘기했었잖아. 근의 공식 얘기했었잖아. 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있지. 짝수일 때 쓰는 거 있잖아. 짝수일 때 쓰는 거. 자, 본인이 아직 짝수일 때 쓰는 판별식 근의 공식을 마스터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지금서부터라도 마스터를 하세요. 그거를. 알아. 나도 알아 얘들아. 이렇게 계산하지 않아도 b제곱 마이너스 4ac를 갖다가 계산을 해도 똑같다라는 거 나도 알아. 아는데 너희들이 기껏해야 계산하는 짝수 정도는 4, 6, 8 요 정도잖아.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실질적으로 문제를 풀다 보면 뭐 168, 마이너스 202 뭐 이런 것들 나올 거야. 그때 가서 정말 걔네들 다 제곱할 거야? 불편해진다고. 그러니까 짝수 판별식을 갖다가 지금 외워두시는 게 나중에 편해요. 이해돼요? 오케이? 응. 쌤은 쓸데없이 막 장황하게 안 해. 정말 해야 될 것만 담백하게 딱 한단 말이야. 그럼 쌤이 하라는 거는 무조건 하세요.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이해돼요? 오케이? 그래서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, 그 다음에 그 근의 공식 있잖아요. 자, 다시 한번 좀 읊어봅시다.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죠. 짝수일 때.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란 말이에요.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오케이? 짝수라고 표현은 했지만 얘들아, 그러니까 2가 곱해져 있는 경우, 그러니까 마사, 마팔 이런 것들도 다 해당되는 거야. 이해돼요? 오케이? 그러니까 2의 배수를 뜻하는 거예요. 오케이.